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이언TV의 하이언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사고 싶었던 아이템을 가져왔어요. 저의 차를 정말 깔끔하게 만들어 줄 것만 같은 차량 청소기, 샤오미의 차량용 무선 청소기 되겠습니다. 샤오미라는데 실제로는 여기 적힌 코클린이나 클린플라이라고 제품이 적혀 있어요. 계열사 같은 건가 봐요. 제가 주문할 때 코클린 혹은 클린플라이라고 적힌 제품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올 거예요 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어쨌든 전 코클린을 받았습니다. 자, 일단 뜯어보고 얘기를 해볼까요? 언박싱 고고싱! 자, 여러분 간단하게 일단 스펙부터 짚고 넘어갈까요? 설명서가 있는데 모두 다 중국어로 돼 있어요. 저는 중국말을 못하기 때문에 대충 때려맞기로 요 페이지가 일단 우리 스펙을 써놓은 것 같은데, 보면 이게 모델명인 것 같죠. 코클린 FVQ. 그리고 충전은 1.5에서 2시간 정도 하면은 12분 이상 청소를 할 수 있고, 용량은 대략 0.1리터 정도 되며 무게는 560g 정도 되며 소리는 75데시벨만큼 시끄러울 것이며, 배터리는 리튬 아이온 2000mAh 배터리가 들어있다. 그 이상은 저도 몰라요. 자, 이건 이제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자, 버리고 그럼 외형부터 보죠. 외형은 겉에는 플라스틱 재질로 매끈하게 돼 있어요. 전 이런 느낌 아주 좋아요. 네, 코클린 적혀 있고, 여기 배터리 잔량을 표시하는 라이트가 3개가 있고, 이거는 전원 버튼이겠죠? 그리고 이쪽 손잡이 부분은 카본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나름 고급스럽고 만족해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 여기서 이제 바람이 나올 것 같고, 이쪽에 전구가 하나 달려 있어요. 이걸로 청소하는 곳을 이곳저곳 비춰주면서 청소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칼본인가? 아무튼 뭐 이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변신이 가능하죠. 보통 이렇게 껴서 구석구석 청소할 때 쓰는 그런 도구인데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앞으로 살짝 당겨주면 딸깍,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닥에 붙어있는 먼지들을 쓱쓱 쓸어가면서 청소를 할 수 있고, 한 번 더 눌러서 사실 뺄 수도 있어요. 빼서 요것만 써도 되는데 뭐 굳이 뺄 필요는 없고, 평소에는 이렇게 쓰다가 이제 솔이 필요한 경우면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안을 살펴보도록 하죠. 뚜껑은 이렇게 열면 되고요. 위에 비닐부터 떼어줄게요. 깔끔하게 생겼네. 이게 크기가 이렇게 닫은 상태에서는 한 30cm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지름은 7cm. 그래서 컵홀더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 속을 보면 아담하네요. 뒤에 보면은 이런 표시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돌려주면 뺄 수 있다는 소리겠죠. 안쪽에는 이렇게 헤파 필터가 <laughs> 들어있죠. 사실 이게 되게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차량용 무선 청소기, 조그만 무선 청소기 치고 이렇게 헤파 필터까지 들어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 저는 이 부분이 참 마음에 들어요. 이게 껴서 돌리면 딱 하고 정확하게 맞물리는 거. 제가 옛날에 정말 싸구려 차량용 무선 청소기를 써봤는데 막 그거는 막 이 사이에서도 먼지가 튀어나오고 막 흡입력 거지 같고 막 그래가지고 사실 이걸 찾아 헤맨 이유 중 하나가 그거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은 한번 켜볼까요? 자, 사자마자 아직 충전 한 번도 안 했는데 키면은 오, 배터리가 이렇게 나오고 뒤쪽에 불도 잘 들어오네요. 쓸만하네요. 자, 이거를 연결을 하면 오케이. 자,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한번 나가서 제 차에서 실제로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차로 고고싱! 자, 여러분 보이세요? 부끄럽습니다만 제 차가 이렇게 더럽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그냥 일단 아무것도 안 끼고 한번 청소를 해볼게요. 뭐 엄청 깨끗하게는 뭐 안 되네요. 자, 이번에 솔을 껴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방금 청소를 하고 왔는데 무슨 업체용 청소기만큼 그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진 못해요. 소량의 부스러기 정도는 충분히 흡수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찌든 먼지때까지 이렇게 막 가져가진 못하더라고요. 그건 업체 청소기도 사실 힘들었어요. 제가 해보니까 제 차가 워낙 오래된 차라서. 그러면은 분리를 하고 이거를 분리를 해서 네, 이쪽에는 보시다시피 먼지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헤파 필터를 하면은 이렇게 와우 와우 더럽다. 먼지 엄청 쌓였네 안에. 자, 이렇게 해서 먼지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을 내릴게요. 이 차량용 샤오미 무선 청소기는 자주 차량을 청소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간만에 차량 청소를 하시는 분들은 묵은 때도 너무 많고 이제 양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맣고 파워가 완전 세지 않은 이런 청소기는 약간 부적합한 것 같고, 자주자주 차를 청소하시는 깔끔하신 분들한테는 휴대성도 좋고 다른 무선 청소기, 이 정도 크기 되는 무선 청소기에 비해서 세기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정말 강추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같습니다. 저는 원래 청소를 자주 하지 않았지만 이걸 샀기 때문에 앞으로 청소를 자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마구마구 들면서 오늘 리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 지금까지 하이언TV의 하이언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빠싱 and 빠빠싱!